안녕하세요, 장호준입니다. 오늘은 음, 얼굴은 안 나오고 배만 나올 거예요. 배만. 자, 케이블 감는 법을 한번 우리가 같이 연구를 해봅시다. 공부를 해봅시다. 많은 분들이 케이블을 그냥 이렇게 몇 가지로 해요. 그래서 가장 뭐 많은 유형이 일단은 쉽게 케이블을 두 개를 모으고 이렇게 가서 두 개를 끝까지 가고 반 접고 이렇게 해서 또 가서 또 반 접고 그 다음에 돌려서 이제 이렇게 묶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해가지고 타이트하게 딱 그냥 놔요. 이게 편할 것 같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케이블이 풀리면은 난리가 나겠죠. 이제 이렇게 막 꼬이고, 어? 또 막 묶여 있고 이렇게. 그러면 또 가서 이거를 또 빼야, 빼야 되고 몇 개씩 묶이면 막 어려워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이렇게 감는 경우, 이렇게 계속 똑같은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케이블이 지금 이미 막 꼬여 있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감아놔요. 이렇게 쭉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렇게 감은 다음에 풀려고 쭉 해봤더니 막 중간에 또 꼬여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막 또 가서 또 풀어야 되고. 터프하신 분들 이렇게 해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빨리 한다고 막 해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또 봐요. 그러면 케이블이 이렇게 쑥 꼬이기 시작을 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 방법도 아닌 거고. 그래서 정답은 자, 케이블을 쭉 펴놓고 이렇게 이제 합니다. 왼손에다가 케이블을 놓고 오른손잡이는 그래서 처음에 그냥 우리 두 번째 했던 대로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 돌리면서 꼬였다면은 이렇게 풀으세요. 이거를 반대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풀러서 똑같이 놓고 이렇게 그냥 앞으로 한번. 자, 손 등이 보였습니다 지금. 그래서 처음엔 손 등이 보이고 그 다음번에는 감으면서 손 바닥 쪽으로 돌리세요. 이렇게. 자, 다시 슬로우로 가다가 손을 반대쪽으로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한번 감고 그 다음에 손등 쪽으로, 그 다음에 손 바닥 쪽으로 이렇게 감으면서 이게 꼬였다 하면은 이렇게 막 그러면 돌리면서 푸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손등 쪽, 손바닥 쪽 이렇게 이렇게. 그러면 실은 이것들은 다 이렇게 쭉 안 꼬여 있어요. 이렇게 풀린다고 그냥. 다시 손등, 손바닥, 손등, 손바닥, 이렇게 손등, 손바닥, 손등, 그 다음에 쭉 푸는 거죠. 이렇게 쫙 풀리게. 오케이? 한 번 더? 오케이. 예, 한 번 더. 손등, 손바닥, 손등 보이고 손바닥 보이게, 손등 보이면서 풀고 손바닥 보이고 손등 보이고. 그래서 아예 그냥 원칙으로 나는 요 앞놈 쪽을 기준으로 한다. 그러면 이제 늘 이렇게 묶어 놓으면은 풀 때 앞놈 쪽을 잡고 풀면 돼요. 이렇게 쭉 이렇게.